배우 정일우는 이천육 년 엠비씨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으로 데뷔하며 단숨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청춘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극중 이윤호 캐릭터는 반항적이지만 순정적인 매력으로 당시 완소남 신드롬을 만들어낼 정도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데뷔 이면에는 결코 쉽지 않은 시간이 함께 존재했습니다. 정일우는 데뷔 전 친구들과 여행을 떠났다가 큰 교통사고를 당했고 이 사고의 후유증으로 이후 뇌동맥류 진단을 받게 됩니다. 의료적으로는 병역 면제 사유에 해당했지만 그는 스스로의 선택으로 사회복무요원 복무를 이행하며 책임있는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연기 활동 역시 멈추지 않았습니다. 돌아온 일짐에 아가씨를 부탁해 에스비에스 드라마 사십구 일에서 스케줄러 송이수 역을 맡아 감정 연기로 호평을 받았고 티비엔 꽃미남 라면가게에서는 능청스러운 로맨틱 코미디 연기로 이미지 변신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인생작이라 불리는 엠비씨 해를 품은 달에서 비운의 왕자 양명군을 연기하며 배우 정일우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이 작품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고 정일우는 아시아 전역에서 인지도를 높이게 됩니다. 그러나 이십 대 중반 그는 다시 한번 큰 시련을 맞습니다. 이십칠 세의 뇌동맥류 판정을 받으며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는 극심한 우울감에 한 달 넘게 집 밖을 나가지 못했다고 훗날 방송을 통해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때 선택한 것이 바로 산티아고 순례길이었고 이 경험은 그의 인생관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합니다. 군 복무 이후 복귀작 해치에서 연인군 이금을 연기하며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재평가를 받았고 엠비엔 보쌈 운명을 훔치다는 엠비엔 드라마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흥행성과 연기력을 동시에 증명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케이비에스 드라마 화려한 날들로 돌아와 베스트 커플상과 장편 드라마 부문 남자 우수상을 수상하며 연기 인생의 또 다른 정점을 찍었습니다. 초반 발음 논란이라는 혹평도 있었지만 회차가 거듭될수록 감정선과 몰입도가 살아나며 역시 정일우라는 평가로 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화려함보다는 꾸준함, 스타성보다는 사람 냄새나는 배우. 십구 년의 시간을 지나온 정일우는 지금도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정일우님의 건강하고 활발한 활동을 응원하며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